끝났어. 이거 포토타임 끝났지만 한번 잠깐 쓰고 드릴까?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. 이거 빨리 다 돌려드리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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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? 아, 고마워요. 자, 요거 이것도 잘 해드리고 감사합니다. 이제 시간이 하, 나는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 줄 몰랐네. 나 오늘 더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이제 뒤에 영화 상영 그 시간으로 인해서 그래도 어? 다음 영화가 제가 어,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대관을 <laughs> 대관을 여기까지만 한 인- 저기로 <laughs> 그걸로 인해서 제가 이제 이제 물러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도 저 영화 봤어요. 아, 이 얘기를 말씀 안 드렸네. 저 아무도 저를 못 알아보시더라고요. 저 좀 아쉬워, 좀 섭섭. <laughs> 근데 어? 어? <laughs> 제가 이렇게 다 가리고 갔죠. 근데 그래도 알아보실 줄 알았는데 아무도 저를 못 알아보셨고, 근데 제가 그날 좀 사람 없는 그 저기에 제가 가기도 했어요. 근데 그래도 아무래도 아무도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은 추후에 아이유 티비를 확인하시면 아, 아실 수 있습니다. 응? 대관에서 보지 않았어요. 저도. <laughs> 저도 여러분처럼 이렇게 예매해서 봤어요. 저거 혹시라도, 그러니까 오늘 제가 올 줄은 모르셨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뭔가 선물이나 이렇게 가져오신 분이 계시다면은 저희 스태프분들께서 다 이제 가지고 다 받아서 가주실 거니까요, 여러분. 제가 <laughs> 어 근데 그러면은 우리 이제 여기 이제 <laughs> 저희가 근데 꼭 다 진짜로 꼭 받아갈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시고. 그러면 우리 그래도 한 번 온 김에 왔다 가면 좋으니까 가까이 갔다 오면 좋으니까 빨리 한번 저거만 받아가지고 올까? <laughs> 야, 뒤에 분들이 너무 아쉬우실 것 같아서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안녕. 너무 차갑지? 미안해. 고마워요. 내 손이 너무 차죠? 미안. 반가워요. 반가워, 반가워. 반가워, 고마워, 고마워요. 아유, 제가 손이 너무 차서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손이 너무 차갖고.